여러분, 거룩하다라는 말의 의미가 뭡니까? 이게 정확한 의미를 찾는 게 참 어려운 부분인데 그래도 합의된 부분은 뭐냐면 분리되었다, 분리되다라는 뜻이에요. 뭐가 분리됩니까? 뭐 옳음과 그름, 뭐 좋음과 나쁨 이런 게 분리됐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은 근원적으로 아예 다른 존재다라는 것에 대한 의미예요. 무슨 뜻이냐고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우주 만물에 수많은 존재들이 있잖아요. 뭐 물질로부터 해서 바이러스로부터 해서 인간으로부터 뭐 별이 되게 다양한 존재가 있는데 이것을 딱 한 번 나눈다면, 어떤 주제를 가지고 한 번 나눌 수 있다면 무슨 주제로 나눌 수 있겠냐 이거죠. 처음에는 어떤 주제로 나눌, 만약에 인간을 나눈다면 남자 여자로 처음에 나눌 수 있잖아요. 우주 만물에 있는 존재를 딱 한 번 처음 나눌 수 있는 기준이 뭐가 될까요? 그러면 여긴 이 기준밖에 없어요. 하나님과 하나님이 아닌 것들. 왜? 만든 자와 만듦을 당한 것들로밖에 분리가 안 된다라는 것이죠. 결국 뭔 얘기냐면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고 나머지는 다 하나님 아니라는 거예요. 만들어진 존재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 없음이 말하는 심오한 의미를 또한 이런 거룩하다라는 뜻이 내 마음 가운데 온전히 꽂히게 되면 우리에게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반응이 일어나거든요. 그게 뭐냐면 찬양이라는 것이에요. 이게 지금 되게 이렇게 뜬금없는 얘기, 이렇게 뭐 이렇게 두루뭉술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잘 안 한다 할 수 있어서 제가 비유를 하나 드릴게요. 뭐냐면 살다 보면 이 찬양을 부르고 싶은 감정이 들 때가 있거든요. 언제냐면 압도적인 자연 앞에 갔을 때, 진짜 기가 차게 멋있는, 하다못해 뭐 무지개 뜨는 것만 봐도 그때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와 예쁘다, 혹은 와 멋있다 경탄하게 되거든요. 혹은 여러분 예전에 그런 경험 있으실 수 있어요. 과학이라는 걸 처음 배웠을 때 우주가 이렇게 큰 거였어? 경악을 하거든, 경탄을 하거든. 이렇게나 큰 데였어? 이게 찬양이에요. 꼭 자연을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같은 사람을 봐도 정말 나랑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을 느꼈을 때 경악하거든요. 제가 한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정우성 씨를 직접 한번 본 적이 있다 그랬잖아요. 그때 나오는 탄성, 그게 찬양이에요. 외모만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죠. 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저렇게 희생적인 일을 할 수 있지? 어떻게 저렇게 남을 위해 희생할 수 있지? 이걸 보면 사람이 이 심령에서 와 라는 말, 이, 이게 찬양이에요, 여러분. 이런 말이 찬양인 거예요. 여러분, 곡 이거 이거 펴가지고 이렇게 노래 부르는 게 찬양이 아니라 나와 뭔가 되게 다른, 차원이 다른 것을 직면, 근데 그게 좋은 걸 때 그걸 딱 직면했을 때 나오는 게 바로 찬양이라고요. 그런데 여러분, 그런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의 그 엄, 어떻게 대단함을 보고서도 사람들이 경탄을 하는데, 그 모든 것들을 말씀 한마디로 만드신 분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주인이고 나의 아버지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게 내 마음을 후리쳤을 때 우리에게는 너무 자연스럽게 찬양이란 게 나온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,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건 바로 그런 뜻이에요. 하나님의 거룩함을 마주한 사람이 와! 하고 경탄하는, 그래서 이것은 기도이자 찬양이 되는 것이죠.